어르신들의 젊음을 돌려드립니다. 낭만과 추억의 그 시절 추억의 쇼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자, 이번 키워드는 호수공원. 자, 도안 갑천지구 친수구역 개발 사업이라고 하는데요. 우리가 흔히 호수공원 사업이 지금 주민 반발이 지금 거세게 되고 있고 또 최근에는 종교계까지도 지금 반대에 나섰는데요. 권선택 시장은 어, 일부에서 백지화를 요구하고 있지만은 해당 지역 일대가 어, 친수구역 개발로 개발을 전제로 도시계획 틀이 짜여져 있기 때문에 백지화는 어렵다. 그러나 다만 현재 요구에 타당성이 있다고 보면 티에프팀을 구성해서 보정시키는 선에서 이 조정을 하되 호수를 만드는 데 있어서는 자연 융화형 등 이런 전향적으로 지금 생각을 하고 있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먼저 어, 도안 갑천지구 친수구역 개발 사업. 이 사업 우리 이사님 어, 어떤 사업입니까 이게?
이게 실질적으로 논란이 많이 되죠. 논란이 되는 것은 그 생태가 아주 우수한 지역에 호수공원을 넣어야 되냐 말아야 되느냐. 시작의 발단은 민선 삼 기 때부터 이게 시작이 된 겁니다. 그랬는데 민선 삼 기 때 염 시장님께서 어 이걸 하겠다라고 했는데 어 그걸 추진하다가 이제 사 기가 돼서 염 시장님이 이제 낙마를 하시고 박성희 시장님이 되시면서 박성희 시장님은 이걸 또 이제 안 하시겠다고 그러다가 이제 다시 또 이제 염 시장님이 오 기에 와서 이걸 하려고 추진하려고 했는데 여러 가지 재정적인 문제나 이런 문제들 때문에 이게 좀 하기 힘들었어요. 근데 어, 이명박 정부에서 사대강을 추진할 때 친수구역법이 이제 만들어져서 그 친수구역법에 따라서 국비를 받아가지고 하겠다 라고 했는데 이 자체도 문제가 됐어요. 과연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또 아까 전에 말했듯이 바로 옆에 우수한 그 갑천이 있는데 거기에다가 그 옆에다가 무슨 물을 가둬놓고 흐르는 물 옆에다가 물을 가둬놓는 그런 사업을 뭐 하냐.
그 사업 내용은 뭐예요?
내용은 이제 호수공원을 만들어 가지고 거기에다가 이제 아파트를 짓는 거죠.
아, 그 주변에.
옆에. 예, 아파트를 세 개의 단지에다가 아파트를 짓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참 대전에서 어마어마한 그 이권사업, 그 자체 호수공원 만드는 것도 한 육천억 정도 되고요.
어,
거기에 있는 그 아파트 택지가 아주 요지입니다, 이게.
다른 사람들의 조망권은 다 가리지만은 그 사람들은 호수도 보고 갑천도 보고 앞에 월평공원도 보고 이렇기 때문에 실제 그 지역에 들어가 있는 사람들은 상당히 그, 어, 좋은 부지가 되는 거거든요.
음. 음.
그래서 노린자 마지막 남은 마지막 남은 대전시의 노린자 땅이라고 합니다. 그 땅이.
아.
그래서 이제 그런데 이제 육 기에 이제 지금 들어와서는 권 시장님은 이건 실질적으로는 이제 안 하시겠, 아니, 이걸 재조정하겠다라고 이제 공약을 하신 사업이에요, 이게.
음.
그랬는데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하면서 진행된 사업에 대해서 지금 이렇게 논란이 되고 있는 지금 실정입니다.
자, 그렇다면 육 교수님, 이 반대하는 측 사람들의 뭐 쟁점은 뭡니까 도대체?
네.
이 뭐,
그, 저, 이 호수공원 문제는요, 음, 어떻게 보면은 우리 현대 행정이 안고 있는 문제를 다 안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왜냐하면 이제 첫째는 이게 이제 그동안에 우리가 이 개발이냐 환경 보존이냐 이 문제를 놓고 어, 많은 논란이 있지 않았습니까?
예, 예,
뭐 국정도 그랬고, 뭐 국가적인 큰 대규모 프로젝트도 사대강 사업 같은 것도 그랬고, 또 이제 지금 우리가 고민하고 있는 호수공원 문제도, 근데 이제 이 개발할 거냐 보존할 거냐 이 문제를 놓고 이제 근본적인 논란이 이제 생, 지켜야 된다는, 생태를 지켜야 된다.
네, 음,
특히 우리가 우리가 생태 하천이 있단 말이에요. 삼 대 하천이. 하천이 없다면 인공호수라도 만드는 건 필요한데 생태 하천이 있는데 굳이 거기에다 또 인공호수를 둔다는 것이 과연 의미가 있느냐.
어,
그것이 또 생태를 파괴하는 거 아니냐. 이제 이런 환경론자들의 이제 반발이 있고요.
그렇죠, 예,
두 번째는 지금 우리 대전은 동서격차, 원도심과 구도심 간의 격차가 심하잖아요. 원도심은 지금 공동화되어 가는데 가뜩이나 지금 신도심에다 이런 대규모 투자를 한다 했을 때 이 원도심을 살릴 수 있는 여러 가지 좀 재정적인 문제, 정책적인 문제 이런 것들이 소홀히 되기 때문에 결국은 동서 간의 격차 또는 원도심과 신도심 간의 격차가 더 심화될 수밖에 없다.
음,
더군다나 우리가 호수공원이라는 걸 만드는 것까지 좋은데 그거를 이용한 대규모 어, 택지 개발을 해서 아파트를 진다고 한다면 지금 우리가 아파트 보급률이 백 퍼센트가 넘고 인구는 줄어가는데 이게 과연 의미가 있겠느냐. 이제 이 문제가 두 번째 이슈고요.
음,
세 번째는 이 새로운 시장이 들었으면 전임 시장의 정책, 전임 시정의 정책을 어떻게 할 거냐에 대한 이, 이, 그 정리와 평가와 이 그 선택이 있었어야 됩니다. 말하자면 전임 정책, 전임 시장의 공약 또는 정책을 승, 승계할 거냐, 확대할 거냐, 또는 뭐 축소할 거냐, 아니면 연착륙시킬 거냐, 아니면은 어, 이거를 어떻게 그, 유지할, 그냥 현 상태로 유지할 거냐, 이런 문제를 철저하게 평가하고 분석해서 시민적 공감대를 만들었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했기 때문에 지금 와서 뭐, 어, 이제 또 뭐 반대가 있으면은 좀 줄이겠다.
계속, 예, 승계할 거냐, 예, 음. 예.
또 이게 에, 에, 경제 지금, 지금 경제가 어렵기 때문에 이 사업업자들, 건설업자들이 또, 어, 이 사업을 어, 속행해야 된다 그러면 또 뭐 다른 얘기를 하고 이런 상황으로 가기 때문에 지금, 에, 이, 이 논란이 이 정리가 안 되고 확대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렇죠. 예.
지금 시민들의 그 주민들의 지금 보상 문제에서 지금 반대가 일어나고 지금 현재 종교단체까지 포함한 정치권에서도 반대를 하고 있지만은 그 반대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침수구역이라는데 바로 천변 앞에다 그를 만든다는 것이 첫째 문제고, 또 하나는 지금 자한도로가 그거를 만들면서 자한도가 없어져요. 그래서 가수원서부터 유성까지 오는 연구단지까지 가는 그 도로가 없어지면서 또 그 반대 요인도 생기고, 또 만약에 그것이 생긴다 그래서 지금 거기 아파트를 고층 아파트를 짓는다고 그러는데 거기에 조망권에 지금 월평공원 그 조망권이 걸리기 때문에 거기서 도솔산에 안 보인다고 그래서 지금 그것도 지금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이거를 지금까지 계획을 해왔지만 다시 한번 검토를 해서 안 하는 것도 지금 문제라고 한다면 저층으로 깔아서 할 수 있는 방법. 지금 업체가 들어왔을 때 아파트를 꼭 그렇게 십오 층까지 올려야 되느냐. 다른 조망권을 가리는데 그거를 지금 낮게 만들어서 육 층이나 칠 층 만들었을 때 전체적인 도솔산과 유성과 그 천과의 관계에서 자연스럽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지 않나, 저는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수익성도 봐야 될 거 아닙니까? 너무 층이 낮으면은 뭐 저 시공업체 이 저 그 업체에서 싫어할 거 아닙니까?
그렇겠죠. 그렇으면은 이것이 용적률이 나오질 않기 때문에 음. 업체가 안 대들을 수도 있습니다. 결국 시공을 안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지금 도시공사에서는 그 용적률을 높게 만들어주는 대로 얼추 결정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도시공사에서도 그냥 무조건 밀어붙이기식이 아니라 전체적인 걸 다시 한번 검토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지고서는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하나, 아니, 하나 더 붙이면 그런 거예요.
우리 이전 예.
지금 저 우리 저 의장님께서는 십오 층이라고 얘기하는데 음. 지금 이게 십오 층짜리가 아니에요. 지금 검토하는 상황은 이십삼 층짜리 이상
어.
아, 즉, 음, 적게 만드는 게 십오 층이라 그러죠.
되는 거예요. 이게. 예, 고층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이 자체가 실제는, 어, 지금 시-, 도안 신도시를 어떻게 명품 도시로 단지로 만드느냐가 이게 호수공원이 그 중에 하나거든요. 그 계획 중에 하나예요. 그런데 실제 거기다 이십삼 층짜리를 줘놓으면 지금 기존에 있는 사람들이나 그 뒤쪽에 있는 사람들은 이쪽 갑천과 이 그 월평공원을 볼 수가 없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모든 것들을 막아놓기 때문에 이건 사실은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기에 어 뭐 그 건설업자들하고 업자 이 뭐 사업성이나 이런 것들 때 사업자들하고의 이권이 되느냐 안 되는 이런 것들이 문제가 지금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그리고 또 문제가 되는 것은 이건 또 대전의 미래상하고 배치된다는 거예요. 대전이 지금 이공삼공 계획에 잡아놓은 것은 글로벌 시티하고 휴먼 시티하고 그린 시티라는 것들을 우리 대전, 대전의 미래상 우리는 이렇게 가겠다 그렇게 했는데 친환경적이고 생태적인 도시를 만들어서 삼 대 하천을 중심으로 해서 그런 도시를 만들고, 만들어서 아주 대외적으로 아주 명품 도시를 만들겠다라는 것에 배치되는 행위입니다, 이게.
네. 음.
그래서 문제는 어 이거가 그리고 또 이제 아까 의장님 말씀하셨듯이 이제 그, 그 원주민들 보상 문제가 또 크게 걸려 있더라고요.
음.
이 주민들은 한 백, 백여만 원에 저 그 이 수용을 당하는가 봐요. 지금 현재 이 거래되는 가격이 한 뭐 이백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은데 그 예, 더 되는 것 같아요.
이백칠십만 원 정도.
예, 그런데 이제 백여만 원 정도의 이제 보상을 해주고 실제 그걸 이제 택지로 팔 때는 한 천여만 원 정도 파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분들은 자기 땅을 뺏기고 어디로 이제, 이제 그 쫓기는 그런 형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주민들은 그래서 반대하는 것 같습니다. 예.
자, 그러면 저 이 교수님, 이게 그 호수공원이 그러면은 결코 어, 뭐랄까요, 도로, 교통, 환경, 학교, 아파트 조망권 뭐 이런 문제가 있다고 지금 얘기를 하는데, 그러니까 아파트만 지금 짓는다고 이렇게 지금 이 대책위 같은 데서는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우리가 또 어, 어찌 보면은 또 그런 일산의 호수공원 뭐 이런 만들듯이 좀 멋있게 도시를 재구성해 볼 필요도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이게?
그런데 제가 이제 아쉬운 게 뭐냐면요. 우리 대전시장이 아쉬운 게 뭐냐면 지금 우리가 논의를 지금 하고 있는데도 정확한 정보를 바탕으로 논의를 못 하고 있잖아요.
아,
어? 예를 들어서 이게, 어, 호수가 어떤 규모로 어떻게 건설됐을 때 오는, 어, 영향평가라든지 또 대전 경제에 미치는 효과라든지 나아가서 대전의 미래 비전과의 어떤 관련성이라든지 또 그 몇 층이 됐을 때 뭐 어떻고 뭐 이런 아주 아주 구체적인 정보가 결핍되어 있는 상황에서 이 논의를 한다는 자체가 저는 무의미하다는 거죠.
음, 아,
그런 거는 이게 시정에서 시에서 이거 제공이 돼야 되는 겁니다. 시에서 뭐 연구원을 통하든 아니면 뭐 용역을 주든 어쨌든 우리 시민들이 판단할 때 또는 전문가들이 판단할 때 정확한 정보를 가지고 어, 비교 평가를 해서 선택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주어져야 되는데 전혀 어, 이런 것이 이제 전제 조건이 안 된다는 거죠. 이거는 이 비단 이 호수공원뿐만 아니라 지하철 이 호선도 마찬가지입니다.
음.
지하철 이 호선이 수정됐을 때 가져오는 어, 변화가 또 어떻게 구체적으로 나타날 것인가에 대한 이 정보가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전혀 어, 연구되지도 않고 또 공유되지도 않은 가운데 우리가 그냥 상식을 가지고 상식적으로 이야기한다는 게 이게 에, 과연 이게 바람직한 일이냐. 저는 그런 점에서 굉장히 이게 위험한 지금 우리가 판단과 선택을 하는 것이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음.
그래서 지금이라도 우리가 이 급하게 서둘 게 아니라 과연 이 호수공원을 계승할 것인지 폐지할 것인지 또는 수정할 것인지 이 대안이 이 시나리오가 가져올 미래 효과를 플러스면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로 정확하게 이거를 분석해서 어, 전문가와 시민들에게 제공하고 거기에 따른 공감대 형성을 마련하는 것이 지금 더 어, 중요한 문제가 아니겠는가. 그냥 우리가 환경이냐 개발이냐, 환경 개발 하나 이 택일하는 것도 아니고 동서 간의 격차, 이게 원도심에 투자할 거냐 신도심에 투자할 거냐 그걸 택일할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이게 다 연관되어 있는 문제인데 그거를 의미 있게 고민하고 우리가 정말 종합적으로 판단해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대안이 선택되도록 충분한 어, 분석과 데이터가 필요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난 교수님의 의견에 조금 더 보탠다면은 지금 현재 갑천과 지금 월평공원이 대전시 지도를 놓고 보면 가운데 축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부분을 생태 하천을 살리지 않으면 안 되고 이번에 생태 보존 지역으로 지금 환경부에 지금 신청을 해놓고 있는 이런 과정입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거를 개발하는 것을 특히나 지금 호수공원까지는 상관이 없지만 지금 아파트를 거기에 호수공원을 축소해서 나머지 고구마처럼 생겼는데 맛 끝부분을 잘라내가지고 거기다가 아파트를 고층 아파트를 진다는 게 문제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거를 다시 한번 검토가 돼야 된다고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지금 동, 종교단체나 시민단체 여러 사람들이 반대하는 것은 한번 귀를 기울여 봐야 되는데 여기에 대한 귀를 기울이지 않고 자꾸 의도적으로 도시공사 사장은 의도적으로 자꾸 밀어붙이는 거에 대해서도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맞습니다. 이게 어, 처음에 서남부 지금 도안 신도시 개발이라고 하거든요. 그런데 초기에는 서남부 개발이라고 했잖아요.
그렇죠.
어, 서남부 개발이었는데 서남부 개발 초기 안에는 이 도시가 아주 생태도시로 아주 좋은 도시로 이제 개발되는 안으로 잡혀 있었습니다.
서남부권. 예.
그런데 이제 거기에 변질되면서 여러 가지 사업성이나 이런 것들을 또 고려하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제 호수공원까지 문제가 됐는데, 저는 전반적인 대전시의 미래상이나 우리 시민들의 삶이나 교통 여건이나 생태, 이런 생태적인 환경적인 측면이나 이런 것들을 다 고려해서 어, 우리 교수님 말씀하신 대로 지금 현재 어떤 상태에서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공청회를 한다든가 아니면 또 어, 무엇을 한다든가, 그리고 또 우리 시장님도 문제점이 있었다라는 것들을 이미 시장 그 선거 하기 전에 아셨어요.
음.
그런데 이게 진행되는 사업들에 대해서 어떻게 할, 처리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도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아, 다시 한번 어차피 환경이라는 것은 한번 파괴되면 다시 되돌릴 수 없는 거거든요. 아주 중요한 그런 사례이기 때문에 시장님께서는 다시 한번 지금 뭐 재검토도 하시고 뭘 하시겠다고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초심으로 다시 돌아가서 이 결정을 하는 것들을 하는 것들이 미래에 우리 대전에 대해서 상당히 그 이 중요한 결정이라고 생각하고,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묻는다 하면 저는 반대하는 게 이 반대를 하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훌륭한 생태 지역에 인공호수를 만든다는 자체가 어불성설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 인공 호수 갖고 얘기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 지금
아, 호수공원이죠.
진짜 아파트
그러니까 내내 똑같이 지금 호수공원을 만드느냐 안 만드느냐에 대해서 또 문제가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반대면은 어떻게 해야 되는 뭐 대안도 있습니까 혹시?
호수공원을 안 만들면 뭐 백지화하는 그대로 놔두는 거죠.
자연 그대로 놔둬.
다른 그 원 상태의 공원 그 논, 지금 거기가 이제 논으로 돼 있어요. 농경지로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도안 신도 우리 지금 대전에서 도심에서 남아 있는 그 논으로 따지면 거기가 유일할 거예요.
어,
한 도심에 도심에 있는 것을 그래가지고 생태 습 그 자체가 거기가 이제 그 철새라든가 이런 것들이 오고 해서 생태 습지 보호 지역으로 이천십이 년부터 이게 논의가 됐었어요.
음.
어,
그랬는데 이게 환경부까지는 오케이 했습니다. 근데 국토부에서 지금 그걸 반대를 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진행이 안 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실제 우리 시가 목표로 했던 것은 그 지역은 지금 습지 보호구역으로 그냥 놔두는 것으로 돼 있었던 거예요.
맞아.
저는 뭐 어쨌든 간에 저 개인적으로는 뭐 좀 어, 원하는 대로 이 우리 시민이나 이 시민단체에서 원하는 대로 조금 수정을 봐서 보완을 좀 해가지고 좀 도시를 어, 만들었으면 좋겠다는 게 제 개인적인 얘기인데요.
근데 <clears throat> 그 그런데요.
교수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있으면 좋을 수도 있죠. 그러나 정책에는 우선순위가 있는 겁니다.
네.
아, 왜냐하면 여기에도 오천삼백억 원 이상의 재정이 투입이 되는 거거든요. 또 아파트 건설을 또 하게 되면은 과연 아까 말씀드린 원도심과 구도심의 균형 발전이 어떻게 될지 이거 이 부분도 이제 걱정이 되고, 저는 이, 이 사업, 이 인공호수공원 사업만큼은 그 대전의 미래 비전과 한번 연관해서 검토할 필요가 있다. 대전이 앞으로 지향해야 할 도시가 물론 이제 환경 친화적인 도시도 물론 그리, 어, 그린시티가 포함되어 있지만은 이 부분이 과연 다른, 다른 부분, 글로벌 시티가 되든 휴먼 시티가 되든 그 부분과 어떻게 연계되는지에 대해서도 한번 검토가 필요하고요. 두 번째는 지금 우선순위를 생각할 때 대전은, 어, 그 교통도시라는 그 브랜드를 찾는 거, 또 과학도시라는, 어, 그 실질화를 위해서 여러 가지 지금, 어, 정책들을, 정책들의 내실화를 기하는 문제, 이러한 것의 우선순위와 저는 비교해 볼 때는, 어, 이 지금 논의하고 있는 호수공원 사업은 저는 후순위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저는 이 대전역을 살리는, 원도심을 살리는 정책, 이 부분이 더 앞서야 된다고 보고, 그런 점에서, 어, 이, 이 정책의 우선순위를 한번 검토해 볼 필요가 있고, 세 번째는 시장의 리더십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음. 음.
지금 시장이, 어, 어떻게 했어요? 대규모 택지 개발 사업은 안 하겠다고 공언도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오천 세대를 진다. 이런 부분이 그, 그 시장에 대한 그 신뢰성을 굉장히 훼손할 수가 있고요. 또 심지어는 본인이 답답하니까 이게 내 공약이 아니다, 이런 말까지 나오는 실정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정말 그거는 이게 대전 시민들에게 공감대를 만, 어, 형성을 하고 시, 이 정책의 신뢰성과 정당성을 확보하는 데는 굉장히 큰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 내 공약, 네 공약 이게 중요한 게 아니거든요. 전임 공약은 전임 공약대로 이거를, 어, 어, 잘 분석 판단해서 아까 말씀드린 어떻게 관리하고 처리할 것인가를 현 시장이 책임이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런 그, 어, 것까지 고려해서 이 부분도 역시 마찬가지로 지금 대전시장이 다 똑같아요. 이 부분도, 어, 정말, 어, 그 시간을, 시간은 많지 않지만 주어진 시간 동안에 냉철한, 어, 분석과, 어, 데이터를 가지고, 어, 이 처리를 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저는 축소해서 그 부분에 대한 것만 우리 그 부분에 대한 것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호수공원을 만드는데 예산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 측면을 호수공원을 줄여서 아파트 부지로 분양을 해서 그거를 가지고 그 호수공원을 만들려고 그러는 겁니다.
음, 어.
지금 돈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 돈 부족한 걸 가지고선 하는데 그것 때문에 이 전체 대전시 전체 마스터플랜에서 보면은 그 호수공원을 축소를 시켜야 되는가 실제로 이것도 한번 봐야 되고 또 한 가지는 그거로 인해 갖고 아까도 말씀드린 이 자한도로가 없어지는 거, 호수공원이 생기면서 자한도로가 없어지는 사항을 지금 가장 심각한 것이 대전 시내의 교통 문제인데, 교통 문제를 어떻게 자한도로 없어진 걸 어떻게 도시계획에서 다시 살려서 할 건가에 대한 것도 대전시에서는 제일 시급한 문제가 그 문제입니다. 거기서부터 오는 것이 너무 많이 정체되기 때문에 문제가 된다 이거죠. 즉 신탄부터 가수원까지 포함한 그 한 번에 갈 수 있는 도로가 지금 막혀 있기 때문에 그거를 좀 해줘야 되나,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서, 마지막으로 지금 현재 도시공사 사장이 부임하면서 이거를 끝까지 빨리 뭔가를 보여주려고 그랬는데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도 다시 한번 생각을 해서 꼭 자기가 뭔가를 성과를 올리는 것보다는 전체 대전 시내의 도시가 어떻게 형성되어 가야 되는지, 또 그 마스터 플랜에서 어떤 식으로 해나가야 되는지, 특히나 지금 원도심 재생 사업이 더 급하고 또 하나는 응? 활성화하는데 돈을 더 투자를 해야 되는데 거기다가 자꾸 새로운 데다가 돈을 더 투자를 하는 이런 모습에서 안타깝게 생각을 합니다. 다시 한번 이런 것을 도솔산에 대한 조망권 내지는 또 어, 월평공원에 대한 습지에 대한 거 모든 걸 한번 재검토를 해야 되지 않는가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네. 어, 대전도시공사가 지금, 어, 항간에서는 호수공원에 있는 게 아니라 공원 조성을 빌미로 주택단지나 근린시설 단지 조성, 즉 부동산 개발에 관심이 있는 게 아니냐라는 그런 또 보는 관측이 있습니다. 어찌됐든 간에 이 호수공원 조성은 대전의 항구적 발전과 대전 시민의 편의와 안녕을 염두에 두고 추진해 주었으면 좋겠습니다.